있었나?
네.
아, 그래? 그거는 해놨었나 보다. 그 전에. 자, 첫 번째입니다. Antarctic or Arctic. 오늘 여기서 시험 볼 겁니다. 첫 번째 Antarctic 시험이고요. Arctic 시험입니다. 요게 남극이고요. 얘가 북극이에요. So, 긴 게 남극입니다. Antarctic 단어 시험 남극. Antarctica or the Arctic. 남극이야, 북극이야. Antarctica or Arctic. 그래서 남극 또는 북극 단어 시험이에요. 첫 번째. People 사람들은요, confuse 혼란스러워합니다. 혼동합니다. Confuse가 혼동하다란 뜻이죠. 사람들은 Antarctica 남극이랑 with the Arctic 북극이랑 헷갈려합니다. 혼동합니다. Confuse A with B 이렇게 해요. A와 B를 혼동하다란 뜻입니다. After all 결국이란 뜻이에요. After all 결국 their names are similar. 이름이 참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after all 시험 볼게요. After all 결국 Their names are similar. 이름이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 And they are both covered in ice and snow. 둘 다 얼음과 눈으로 덮여 있거든요. But 그런데 they are actually 사실은 very different. 둘은 굉장히 다르답니다. 굉장히 달라요. 남극과 북극, 아이 둘 다 추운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되게 달라요. 남극과 북극의 차이를 지금부터 설명합니다. Antarctica, 남극은 is a continent, 대륙이고요. 오늘 단어 시험 본 거 surrounded by, 둘러싸였다. Ocean, 바다로 둘러쌌습니다. In the southern part of the earth, the 발음 체크하시고요. Southern part는 어디겠어? 남쪽이죠. 그럼 남극이잖아, 이름이. 당연히 남쪽에 있겠죠? 지구의 남쪽. It is made up of 시험입니다. Be made up of까지요. 좀 길어요. Is made up of까지. 뭐뭐로 구성되다. 뭐뭐로 구성되다. Be made up of. So, 남극은 is made up of 구성됐습니다. Land 땅이에요. 어떤 땅이요? That is 와 that is 나왔다. 관계대명사 나왔다. That is covered in layer of ice. 얼음, layer, 얼음의 겹으로 covered, 뒤덮여 있는 땅이에요. 그런데 그 얼음이 얼만 줄 알아? About 2 km thick. 이름이, 아니 얼음이 2km야. 2km가 얼음이야. 그렇게 두꺼운 얼음으로 되어 있는 데가 바로 남극이에요. 그래서 남극이 더 춥대. It's made up of 뭘로 구성되어 있어? 땅인데요. 땅이 얼음이 2km짜리 얼음으로 뒤덮여 있는 땅입니다. Because its average 시험이에요. 평균의. 자, because 때문이죠. Its 평균 의 시험이에요. Average winter, 평균 겨울 temperature, 온도가 기온이 <gasps> 마이너스 60 degree Celsius, Celsius라고 발음하고요. 섭씨라는 뜻입니다. 섭씨 마이너스 60도 섭씨야. <gasps> 섭씨로 마이너스 60 degrees 도란 뜻이죠. 동그라미 하면 되죠. 마이너스 60도기 때문에 it is world's, 우리 세상에 only 유일한으로 합니다. 오직 유일한 uninhabited, 사람이 살지 않는 대륙이야. 남극에 사람이 못 산대. 유일하게 사람이 살 수 없는 대륙이 바로 남극. 왜? 영하 60도, 얼음이 2km. Only 오직 누구만 살아요? 선생님 저 남극에 사람이 있는 거 봤는데요. 과학자들만 거기에 temporarily하게 살고 있어요. 시험입니다. 아, 오늘 시험 봤죠? 임시적으로. 자, only 과학자들만 거기에 일시적으로 살아요. 어디서? Research Station 연구소. 이거 시험 볼게요. 회색 단어 Research Station에서 S만 빼고 갑니다. Research Station 연구소에서 일시적으로 살아요. 이 사람도 오래는 못 살아. 살다 그냥 와야 돼요. 그러면 50, 51에서 50쪽에 Research Station이 왜 시커멓게 돼 있나 봅니다. 연구소에서 과학자들만 일시적으로 잠깐 사는 거야. 그럼 이 연구소를 왜 굳이 mention, 언급했는지 이유. 보여주기 위해서 과학적으로 중요한 말하기 위해서 첫 번째 사람 to find 남극 찾은 사람 emphasize 단어 시험이야. How quickly 얼마나 빠르게 기후가 바뀌고 있는지 climate 시험이야. 설명해. 어디서 유일한 사람이 can be found 발견될 수 있는지 설명하려고요. 자, 먼저 emphasize 강조하다 시험이고요. Climate는 기후입니다. 기후변화라고 하죠. 기후 단어 시험이에요. 그러면 이 연구소를 왜 굳이 언급했어? 과학자들만 그 연구소에서 살아요. 왜? 과학적으로 중요한지 말해? 아니잖아. 첫 번째 사람으로 얘네가 잘 발견했어? 아니잖아. 그럼 둘 중에 하나잖아. 기후가 변하는 얘기야? 아니잖아. 그럼 몇 번이야? Explain 설명합니다. 어디에 가면 유일한 남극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는지 여길 가면 돼요. 연구소. 그래서 emphasize랑 그거 시험이요. 다시 와.
So 연구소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북극입니다. On the other hand까지도 보이시죠? hand까지 해서 무슨 뜻이야? 반, 면, 에란 뜻이야. 그 Arctic은 무슨 극? 북극입니다. 반면에 북극은요. Ocean 바다인데요. Surrounded by 누구로 둘러쌌습니까? Continent 얘는 대륙으로 둘러싸인 곳이에요. 바다인데 거기에는 대륙이 둘러싸여 있어. 좀 덜 추워. Located in the most northern 가장 북쪽이겠죠? 가장 북쪽 파트 of the earth 지구상 가장 북쪽에 있어서 이 지역은 region 단어 시험 볼게요. 아까도 사실 있었는데 region 이 지역은 consist of 시험입니다. Of까지 반드시 s는 빼도 상관없어요. Consist of 아까 그 뜻이랑 똑같아. 뭐뭐로 구성되다. Made up of랑 동의어야. 똑같은 뜻이야. 그래 나중에 같이 외워 이거를 두 개를. Region 지역 시험이고요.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다 시험이에요. 이 지역은 Arctic Ocean 북극해. 북극해랑 뭘로 구성되냐면 several islands 몇 개의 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S 발음 맞나요? 그럼 북극은 뭐야? 이 지역은 북극은 이거 왜 밑줄 그었어? 아, 지금부터 북극 아닌 거 찾아. 자, 지금부터 이 네 개 중에 북극을 아닌 걸 찾으세요. 첫 번째가 북극입니다. 이 지역은 consist of Arctic Ocean, 북극해와 몇 개의 섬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바로 북극이에요. The ocean, 이 바다는 mostly covered, 뭘로 뒤덮여 있을까? 와, 여긴 또 ice cap으로 되어 있어요. Ice cap, 빙산, 빙하 이런 아주 두꺼운 ice cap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enormous 단어 시험이에요. 거대한. 거대한 얼음으로 뒤덮여 있어. 똑같네. 얼음으로 되어 있는 건 똑같은데 그렇게 춥진 않아요. 누구보다? 남극보다. 그래서 북극은 거대한 ice cap으로 뒤덮여 있다. 그런데 Arctic은 not as cold as 춥지는 않아. 누구만큼? Antarctica 남극만큼 춥지는 않아요. Its average 평균 온도 temperature in winter time 겨울에 평균 온도는요 is about 대략 마이너스 장난하나 40 degrees Celsius 40도 섭씨, 섭씨 40도라고 마이너스. 그럼 아까 마이너스 60이었죠. 마이너스 40이면 살만한 거냐? 야. Therefore 그러므로 마이너스 40이니까 얘가 자란다. Grass 풀 자라고요. Bushes 수풀. 작은 덤불 같은 거 있지. 얘네들이 자라. 어디에? On the land 땅에서 풀밭이랑 수풀이 자라. 그리고 more than 그 이상 2 million people. 와, 200만 사람이 거기 살아. 거기가 어딘데? 북극이죠. 지금부터 북극 아닌 거 찾아야 돼. 그러면 남극은 사람들이 살 수 없는데 북극은 사람들이 200만 명이나 살아. There are many land mammal. 나왔네. 포유류 동물도 많아. In the Arctic, 우리 북극에는요. 포유류가 많습니다. Including 첫 번째는요. Polar bear. 북극곰. 이름이 북극곰이잖아. Polar bear은 왜 북극곰이야? 북극에 사니까. Reindeer, 순록 있고요. Foxes, 여우도 살아요. 또 살아요. Seal, 물개도 살고요. Whale, 고래도 can be found 발견됩니다. 여기서 여기가 어디야? 북극. 자, 그럼 다섯 개 북극 중에 여기서 이런 동물들이 돼요. The opposite part, 반대편. 어? 북극의 반대면 어디야? 남극이죠? 자, 얘 혼자 외톨이다. 정답은 opposite part였군요. 근데 그 반대 부분 남극은요. Has no land mammal. 포유류가 못 살아. 근데 딱 한 종류. Penguins do live there. 펭귄이 거기 있어. 무슨 극? 남극에 펭귄은 살아요. And seals and whales 그리고 물개랑 고래는 can be found 어디서? 이 북극의 waters 물에서는 발견이 된답니다. 그러면 seal 물개랑 고래는 찬 곳에서도 사네요. However, almost no vegetation 어떤 초목도 거기서 못 자라. 무슨 극? 남극이야. 남극에 초목은 없어요. There is one interesting difference. 마지막으로 아주 흥미로운 차이 하나 말씀드리고 끝내요. Between the two region, 이 두 지역 사이에 굉장히 흥미로운 차이는 이거야. People, 사람들은 have known, 알아왔다 about the Arctic for century. 남극은 아니다. 북극은 for century, 수백 년간 시험입니다. 수백 년 동안 우리는 남극, 아니 왜 이러니나? 북극에 대해서는 우리가 수백 년간 알았어. 북극의 존재를 알고 있었어. 하지만 남극은 최근에 알았어. However, 네, 반드시요.
S 붙여요?
Few centuries, for centuries S 반드시. 하지만 첫 번째로 기록된 sighting, 광경 시험입니다.
하지만 first 첫 번째로 기록된 남극의 광경은 did not take place 발생하지 않았다, 벌어지지 않았다. 언제 전에? 1820년 1820라고 읽죠. 1820 이 이전에 발견된 게 없어. 한마디로 뭐야? 남극은 이 시점부터 알아왔고 북극은 수백 년간 알아왔습니다. 그게 펭귄은 남극에 사니까 여긴 남극 그림입니다. 밑에 풀으세요. 자, 밑에랑 옆에까지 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좀 해보겠습니다. 50쪽 땡땡 continent 1번 continent 대륙이야. Surrounded by 뭘로 둘러싸여? Ocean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Ocean. 그리고 얘는 어느 부분이야? Southern 부분이야. 채점하세요. Of the earth. 몇 도야? 마이너스 60도. 도는 안 해도 돼. 여기가 얘가 도야. The world's 유일한 uninhabited Uninhabited 사람이 못 사는 continent 대륙이지요. 누가 살아요? 그러면 펭귄 살아요. Seal 살아요. 초목은 없어요. No vegetation. An ocean입니다. Surrounded by continent. 어, 진짜 이것도 다르구나. 앞에 거는 continent surrounded by ocean이고 이번엔 ocean surrounded by continent의 대륙으로 둘러싸인 바다네요. The northern part of the earth 북쪽에 있고요. 마이너스 40이고요. About 야, 몇 명 했지? 2 million. 200만 사람들이 거기 살아요. Grass 있고 bush 있고요. Land 땅에서 사는 mammals 포유류가 있습니다. So 첫 번째 continent, 두 번째 ocean부터 mammal까지 정리됐으면 오른쪽 문제 풀자. 1번. 자, main idea 주제, 주제, 주제. Antarctica가 제일 추워. 그게 주제냐고. Arctic Ocean은 많은 동물이 살아요. 북극에 많은 동물 사는 게 주제냐고요. 남극과 북극은 not as similar. 어머, 별로 비슷하지 않다. 그거네요. 남극, 북극 다 들어가셔야죠. Similar 시험입니다. 비슷한. 비슷한. 생각처럼 비슷하지 않다. No longer 시험입니다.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So similar 비슷한. Arctic is no longer 더 이상 coldest place 가장 추운 곳이 아니다. 뭔 소리야? Number two 왜 말했죠? 아까 했었어요. D. Underline word refer to 혼자 다른 거 D 반대편. Which of the following is true? 맞는 거 찾아라. Arctic 야, 북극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Arctic 북극은요 따뜻하지 않아, 남극처럼. 남극이 따뜻하냐? 헐. Antarctica 남극은요 못 봤어요. 19세기 전까지는. 19세기 전까지? 맞네. Antarctica는요 covered by frozen ocean. 남극이 frozen ocean으로 돼 있어. 잠깐만, frozen ocean? 얼었어? Ocean이 얼었어요? 아니죠. 어, 아니지. 자, 그러면 Antarctica는 1820년 전에는 못 봤다니까 1820년이 19세기지. 정답은 C네요. 아, 세기가 제일 어려워. 20세기가 1900년이고 21세기가 2000년대지. 아, very hard. 남극은 목격되지 않았다. 어디 전까지? 19세기 전까지. 1820년이니까 19세기 맞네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아니, 과학자 몇 명 살아. So the answer C. Let's go. 킬로미터 찾아. It is. 자, 그 땅을 뒤덮고 있는 그거 몇 킬로랬죠? 2 kilometers 두꺼워. Polar bear과 reindeer.
And foxes. 그 여러분, deer이 이게 복수예요. S 안 붙여요. Reindeer에 S 붙이면 안 돼요. 사슴은 S 안 붙여. Live in 어디야? 오, Arctic. 근데 여기 live에 in 들어있어?
네.
어. Polar bear, reindeer, and foxes live in Arctic. 까지.